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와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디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셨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너희는 배부르게 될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우는 사람들, 너희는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리고 사람의 아들 때문에 너희를 쫓아내고 모욕하고 중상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너희 부유한 사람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지금 배부른 사람들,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다. 불행하여라 지금 웃는 사람들, 너희는 슬퍼하며 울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좋게 말하면 너희는 불행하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거짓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수가? 예, 날이 많이 풀렸수다. 예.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또 예수님 만나러 또 이곳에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인산인해를 지금 막 저 뒤에 보십시오. 그냥 막 꽉 들어찼습니다. 그냥. 예, 그래요.
저희 조카가 일곱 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중간쯤 되는 애가 이번에 교사 아, 예, 시험을 봤죠. 임용고시라고 하죠. 중등. 거기에 예, 패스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너무 기쁘게 또 이번 한 주간을 저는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공부를 한다고 해서 또 다 합격하는 것은 아니죠. 행복을 추구하지만 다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복에 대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물론 뒤편에 불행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요건 언제 나중에 여러분과 함께 나눌 또 그런 시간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 말씀하시는 행복에 대한 루카의 또 가르침, 루카의 믿음을 우리가 또 보도록 합시다. 참 이 행복이란 이 단어는요, 우리를 설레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를 또 괴롭게도 만들고, 참 이, 얘가 좀 그냥 슬그머니 좀 치워졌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쫓아다닙니다. 아, 행복의 파랑새를 쫓아다니지만은 우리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저 멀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루는 마당에 어떤 할머니께서 봄날의 따뜻한 햇볕을 즐기고 계신데 할아버지가 먼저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제가 여쭈었습니다. 할아버지하고 행복하셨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육십 년을 사셨대. 근데 할아버지하고 혼인을 하시기 전에 할아버지 보셨습니까? 하니까 한 번도 못 봤다고 합니다. 예. 호롱불 밑에서, 각재기 불 밑에서 우리 제주도 첫날 밤에 처음 봤다고 합니다. 어떻게가 하니까 웬 산적 같은 놈이 내 앞에 턱 앉아있는데 막 정신이 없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복했습니까? 어떻게 행복했다고 지금 말씀을 할 수 있어요? 라고 여쭈니 이 할머니께서요, 오늘날 젊은이들은 사랑하니까 산다고 결혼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때는 부모님이 맺어주심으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심으로 사랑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육십 평생 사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니 행복해집니다. 행복하기 때문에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하니까 행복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가난하고 또 굶주리고 우는 사람들, 너희들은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제가 본당 생활을 할 때 가난하신 분들 또 병드신 분들을 만납니다. 근데 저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을 감히 못하겠더라고요. 암 환자들에게 가서 당신은 지금 행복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가난한 사람 집에 가서 당신은 지금 행복하십니다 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고통 속에서 울고 있는 사람들의 손을 잡으며 당신은 지금 행복하십니다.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말을 과연 우리는 할 수 있는가? 신부인 저도 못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그분들, 그들에게 다가가서 당신 행복합니다. 아마 싸대기나 맞을 겁니다. 어디 이런 신부가 있느냐? 어? 나를 위로해 주지는 못할 망정 행복하다고. 근데 실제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가난과 굶주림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을 향해서 오늘 행복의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혹시 이 중에 고통스러우신 분, 힘드신 분, 인생 살면서 눈물을 많이 흘리신 분들, 그분들은 행복하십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제가 봉성철을 했던 어떤 할아버지가 계신데 이 할아버지는 갈 때마다 이 왼손에요 항상 뭘 꽉 쥐고 계셨습니다. 보니까 작은 지갑이에요. 근데 이것을 제가 펴려고 노력하는데 펴질 않아요. 도대체 무엇이 들었는가? 그래서 제가 이 할아버지에게 좀 이걸 좀 놓, 놓으십시오. 대신 묵주를 좀 두십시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 준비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꽉 잡고 계시더라고요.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돈도 많이 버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뒤편이었습니다. 사실. 돌아가신 다음에 비로소 그분 손에 있는 그 지갑 속에 있는 내용물을 보게 되었습니다. 뭘것 같습니까? 꼬기꼬기 구겨진 천 원짜리 한 장.
그 안장을 이 할아버지 끝까지 지고 계셨던 것이죠. 지갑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닌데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이 지갑 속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혹시 여러분 중에서는 하느님의 선하심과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 그리고 하느님 나라를 혹시 인생의 행복으로 여기며 사시는 분이 계십니까? 왜 그렇게 못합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강론의 제목을 예수님의 행복은 하느님 나라입니다 로 정했습니다. 그분이 꿈꾸었던 행복은 하느님 나라였습니다. 이 지상의 삶이 아닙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우리도 예수님의 이 행복을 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행복은 여느 인간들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은 목숨을 연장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의 육신을 지키려고 무엇을 입을까도 걱정하지 마라. 저 하늘의 새들을 보아라. 저 들판의 꽃들을 보아라. 하나님께서 다 먹여주시지 않느냐. 얼마나 아름답게 그들을 보호해 주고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하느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하느님께서는 다른 모든 것들은 덤으로 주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하느님 나라를 구하라. 여기서 먼저가 시간상의 순서 배열로 처음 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프로토스라는 단어, 희랍어 단어인데 이 단어는 중요성 면에 있어서 첫 번째 오는 단어입니다. 내 인생의 제일 중요한 가치를 하느님 나라에 두라는 예수님의 강력한 가르침인 것이죠. 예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느님 나라를 생각하고 그 하느님 나라를 간절히 원하고 하느님 나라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 나머지는 케이크 위에 덮여져 있는 데코레이션, 장식품에 불과합니다. 그것들은 나중에 쓰레기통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명령은요, 이 쉬운 명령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일주일에 한 번 이 한 시간 이 주일미사 여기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매일매일 티비 앞에 몇 시간 앉아 계십니까?
엥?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매일매일 이 핸드폰 몇 시간이나 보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 그 외에 여러분들의 취미, 그 외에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 얼마나 여러분들이 함몰해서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느님 나라를 구하고 예수님을 만나러 온 이 시간에는 왜 이렇게 인색하단 말입니까? 그러고서 우리가 하느님께 얼마나 많은 것들을 또 요구합니까? 좀 뻔뻔하지 않습니까? 죄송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렵다고 해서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거룩한 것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을 우리는 끊임없이 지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모닥불 알죠? 모닥불은 갑자기 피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불쏘시개를 시작으로 그것에 더하여 작은 나뭇가지들이 필요하며 마지막으로 굵은 나무 둥치를 비로소 넣을 때 활활 타오르는 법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갑작스럽게 신앙, 믿음이 뜨거워질 것 같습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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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행복이 내 앞에 다가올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먹는 음식은 따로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제자들이, 아니 누가 예수님에게 무슨 음식을 가져다 주는 것이냐? 얼마나 좋은 음식, 비타민 A, B, C, D, E, F, G를 다 갖다 주느냐? 그들이 깜짝 놀랐죠. 그게 묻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드시는 거 우리도 좀 먹게 해줍사, 먹게 해줍사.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먹는 양식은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고 완성하는 것이다, 이럽니다. 이게 그분이 드셨던 음식입니다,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 그분이 드셨던 음식입니다. 매일 매 순간 아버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 나라를 그리워하며 살았다. 예수님의 이 마음을 오늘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 지구상에 살았던 그 어떤 사람도 하지 못했던 것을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바로 하느님 아버지 나라를 날마다 생각하셨고 끊임없이 갈구하셨고 처절하게 목말라 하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 인생의 불쏘시개도 하느님 나라를 향한 그리움이었고, 작은 가지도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이었고, 큰 둥치도 천국을 향한 그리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그 하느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행복이었습니다.
목마름과 배고픔, 오늘날 이 단어는 좀 우리 시대와 좀 먼 듯한 느낌이 들죠? 혹시 여러분들 요새 굶으면서 사시는 분 계십니까? 나는 어제도 굶고 그제도 굶고 일주일 전에도 굶었습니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닙니다. 요새는 사실 너무 잘 먹어서 탈입니다. 간헐적 단식이다, 살을 뺀다. 아, 요새 보면은요, 뭐, 뭐 옛날에는 한 이십, 삼십 대 봤는데 요새는 막 육십, 칠십, 팔십 이분들도 그냥 막 살 뺀다고 나중에 영양실조로 그냥 병원에 실려가. 과거에 우리는 육이오 동족 상전의 비극을 겪었죠. 이때 많은 고아들이 생겼습니다. 이때 외국에서 신부님들이 오셔서, 선교사 신부님들이 오셔가지고요, 그 고아들을 먹여 살렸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편입니다. 아이들에게 배가 고프니 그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줬습니다. 애들이 허겁지겁 먹는 그 모습 속에서 얼마나 기쁨을 느꼈는지요. 그런데 얘네들이 밤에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신부님들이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났는가? 그게 아닙니다. 왜 잠을 못 자니? 잠을 자야지. 잠이 안 와요. 뭐 때문이니? 물어보니까 얘네들이 하는 말, 신부님, 내일 아침에도 우리가 먹을 음식이 있나요? 내일에 우리가 먹을 음식이 없어 우리가 혹시 또 배가 고플 것 아닌가요? 그러자 이 신부님들이 그들에게 큰 빵 한 덩어리씩을 안겨줍니다. 이거 먹지 마. 내일 아침에 먹어야 돼. 비로소 그들이 가슴에 큰 빵 한 덩어리를 끌어안고 편안히 잠을 잡니다. 오늘 예수님은 행복 선언을 하십니다. 행복하여라. 배고픈 사람들, 그들은 배부르게 될 것이다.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큰 빵 한 덩어리씩을 우리 가슴에 안겨주십니다. 오늘 말씀 중에 가난과 부유함, 배고픔과 배부름, 우는 것과 웃는 것이라는 특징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멸시받고 조롱당하다가 다시 그들에게 존경을 받음을 의미합니다. 이 대조의 특징들은 지금 이 순간과 앞으로 오게 될 하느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연장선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하느님 나라의 가치가 상실된 혼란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에서 첫째가 이 시대에는 꼴찌가 되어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의 꼴찌가 지금 이 시대에는 첫째가 되어 있는 세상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욕망하면서 살지만 아쉽게도 하느님 나라를 욕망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맛이 어떨지 생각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맛에 대한 목표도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맛의 그리움조차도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주는 음식에만 입맛을 다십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가난과 굶주림과 눈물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가 아니라고 선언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아니야, 내 인생은 살아보니 눈물과 고통뿐이었어. 나는 불행해. 나에게 행복이란 존재하지 않았어. 아닙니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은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 더 이상의 가난도, 더 이상의 배고픔도, 더 이상의 눈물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날이 올 때까지는 지금 굶주리고 가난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는 지금 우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그러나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불행하고 스스로 슬퍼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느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 말씀은 전 인류를 향한 보편적인 구원의 말씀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즉 하느님 나라를 위하여 굶주려야 됩니다. 하느님 나라를 위하여 고통을 겪고 하느님 나라를 위하여 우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다 하신 다음에 기가 막힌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날이 오면은 너희들은 기뻐하고 뛰어 놀아라 이러십니다. 여러분, 그날이 오면은 너희들은 기뻐하고 뛰어 놀아라 이러십니다. 여기 우리 여러분들 뛰어 놀아본 적이 언제적입니까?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내가 벙벙 뛰면서 껑충껑충 뛰면서 놀아본 때가 기억이 나십니까 여러분? 마지막 여러분들이 껑충껑충 뛰면서 놀아본 적이 어디 있습니까? 언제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날이 오면은 그렇게 뛰어놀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미소나 작은 기쁨으로 만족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껑충 껑충 뛰어오르며 즐거워하면서 고함을 치면서 환호성을 외치면서 뛰어놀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애들 노는 거 보셨죠? 애들 노는 거. 이제 내가 이 나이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를 뛰어놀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암사슴이 목마름에 주리다가 시냇물을 발견하면 그 물을 마시기 위해서 껑충껑충 뛰면서 달려가는 것처럼 그날이 오면은 그렇게 뛰어놀아라 라고 축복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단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고 단 한 번도 짐작하지 못했으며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행복이 우리가 장차 하늘나라에서 받을 어마어마한 큰 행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그리워해야 하고 이것이 우리 인생이 바라는 행복이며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아멘.